안녕하세요. 옥스윙 마스터 이병옥입니다. 오늘 멤버십 옥스윙 레슨 시간입니다. 먼저 저희 채널을 진심으로 응원하시면서 영상 열심히 시청하고 계신 우리 멤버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굉장히 재미있는 내용이 여러분께 공개가 됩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들어 올리는 스윙, 이 보편적인 스윙, 가장 일반적인 이 스윙의 높이는 내려서 캐스팅을 하기 위한, 다운 캐스팅을 위한 기준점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옥선생의 경우에는 겨드랑이가 약간 떨어진 정도, 그렇죠? 그리고 이 기준으로 해서 조금 낮은 옥선생의 기준은 겨드랑이가 딱 붙은 이 느낌, 붙여서 돌리는 느낌, 이게 사이드 캐스팅을 위한 백스윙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딱 붙은 거에서 조금 팔이 처진다라는 느낌, 손이 밑으로 처진다라는 이 느낌, 이게 up 캐스팅을 위해서 만들어지는 백스윙의 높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오늘 다운, 사이드, up을 위한 그 예시를 보여드릴 텐데요. 다운을 하기 위한 건 여러분 이미 알고 계시죠? 아이언을 위한 스윙입니다. 여러분이 보편적으로 들고 있는 이 스윙의 높이는 아이언을 잘 치기 위한 높이예요. 그리고 제 기준으로 위에서 겨드랑이가 딱 붙어서 조금 낮아지는 스윙은 롱아이언, 유틸리티, 우드, 이러한 긴 클럽, 땅에 붙어있는 긴 클럽을 치기 위한 스윙, 즉 사이드 캐스팅을 위한 스윙이에요. 그리고 스윙이 겨드랑이가 붙은 것보다 조금 더 밑으로 처진 느낌, 뭐 밑으로 든다는 느낌이 더 맞을 수도 있어요. 이 느낌으로 위로 올려치는 up 캐스팅은 여러분이 가장 알고 싶어하는 드라이버를 치기 위한 스윙의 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공이 바닥에 놓여 있죠. 그러면 보편적인 스윙은 그냥 아우 자다 이런 스윙 백스윙 해봐 그러면 아 알았어 드는 높이, 그냥 평소에 들어지는 이 높이가 이 일반적인 아이언을 치기 위한 다운 캐스팅의 백스윙 위치다라는 거죠. 그래서 옥스윙은 오른발에다 일단 둔다고 그랬죠. 체중 이동을 크게 하지 않는 한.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여러분이 위로 번쩍 들고 캐스팅 하게 되면 이렇게 해서 앞으로 쭉 뻗어나가는 이 스윙 높이가 바로 다운 캐스팅을 위한 높이가 되는 거예요. 제 기준에는 겨드랑이가 붙은 것보다 조금 위라고 했죠. 자, 다시 봅니다. 그냥 어떤 생각도 하지 말고 그냥 백스윙 이것만큼은 내가 자신 있게 들 수 있어 라는 높이. 그리고 early hinging을 하기로 했죠. 얼리 힌징 들고 빵 박았을 때 날아가는 이 위치, 이게 바로 아이언을 치기 위한 백스윙 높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제가 이제 우드하고 드라이버를 준비를 했는데 가장 높은 위치에서 조금 밑으로 둔다, 즉 밑으로 둔다는 느낌은 이렇게 위로 세운 걸 약간 뒤로 눕힌다라는 느낌일 때가 더 맞아요. 이걸 이렇게 들고 이렇게 들고 이렇게 드는 게 아니라 바짝 서 있는 샤프트 위치가 눕고 눕고 하는 형태. 왜? 어차피 셋업을 해도 아이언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위로 올라가고 우드는 약간 뒤로 돌아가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때도 온몸으로 긴 클럽이라고 막 몸부림을 치면서 치는 게 아니라 젖히고 때리는 그 훈련을 하시는 겁니다. 그럼 잡은 상태에서 우드 같은 경우는 오른발 안쪽에 놓고 치셔도 되지만 한 개나 두 개 정도 가운데 쪽으로 옮겨놓고 세팅을 합니다. 처음에는. 왜냐면 길이가 길기 때문에 길게 돌아 들어와서 그래요. 이 상태에서 아, 아까 내가 위로 들었는데 이걸 약간 옆으로 든다는 느낌으로 들어야 되겠구나. 뭘로? 젖힘으로 옆으로 든다는 느낌, 그리고 옆에서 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좋아요. 좋습니다. 쭉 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조절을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아이언에서 볼 수 없었던 약간 드로우가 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여기서는 캐스팅이 긴 클럽에 주도권을 조금씩 뺏기면서 손목이 회전하는 컨벤셔널 스윙의 형태가 나타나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걸 크게 우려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 저는 또 다 해결책이 있겠죠. 다시 잡고 그래도 여전히 가운데보다는 한 개 정도 오른쪽이죠. 이 상태에서 옆으로 든다는 느낌에 젖혀 치고 이런 식으로 날아갔어요. 그래서 쭉 돌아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은 뭐 풀스윙, 뭐 젖혔으니까 풀스윙이지만 완전히 큰 스윙으로 때린 건 아니죠. 옆에서 때리는 걸 정확히 보여드리기 위한 거니까. 그래서 제가 이 레슨이 끝나면 다음 시간에는 정말 획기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드릴 텐데, 제가 그 레슨을 하기 전에 말씀 안 드리고 공 펴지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아마 펴지거나 약간 우측으로 가나 그렇게 갈 거예요. 똑같아요. 왼손 그립 똑같이 잡고 보세요. 이 상태에서 젖혀 때립니다. 똑같이 젖혀. 공 보세요. 지금 돌아요, 안 돌아요? 안 돌죠? 똑바로 가죠? 딱 200 이런 숫자로 정확히 날아가잖아요. 왜냐면 전 똑같은 스윙을 했는데. 옥스윙에는 다 방법이 있습니다. 아셨죠? 이건 제가 다음 시간에 지금 알고 싶은데 그러셔도 좀만 참으세요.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side hitting을 한번 해봤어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up 캐스팅이에요. Up 캐스팅. 드라이버는 어떤 느낌이냐면 사실은 저는 늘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가장 쉬운 거잖아요. 공이 떠 있어. 그런데 여러분들이 늘 치기 힘들었던 이유가 뭔 줄 알아요? 보편적 스윙, 가장 일반적인 높은 스윙으로 드라이버를 치러 매번 내려 꽂았기 때문에 공도 정확히 맞을 수도 없고 그냥 티에 팍 맞아가지고 뽕샷 나고 top ball 나고 때로 굴러가고 이런 현상이 나타났다는 겁니다. 드라이버는 최대한 백스윙을 아래로 빼서 위로 올리는 동작을 쓰는데, 우리는 이 동작을 뭐라고 하냐면 토스 동작이라고 합니다. 토스는 굉장히 상대 중심적인 의미예요. throw, 던지다는 굉장히 내중심적인 그런 동작이지만 아래에서 위로 치는 동작은 토스, 상대를 배려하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손목을 갖다가 바짝 아래로 젖혀서 위로 올려치는, 이렇게 앞에 상대가 있으면 자 받아, 이런 느낌으로 쳐주면 되는데 처음엔 좀 어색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스윙이 갑자기 사이드에서 확 낮아지는 느낌이 들긴 해요. 왜? 여기에서 요만큼 내린다고 해서 사이드랑 별반 차이가 없거든요. 근데 확 내리는 느낌이어도 괜찮으니까 여러분이 위로 토스하기 위한 그런 느낌, up 캐스팅을 위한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공은 가운데에서 하나 정도만 왼쪽으로 둡니다. 놓고 이 상태에서 자, 저는 아래로 젖히고, 그러니까 사이드가 이 정도였다면 이거보다 좀 처지는 느낌으로 젖히고, 처지는 느낌에서 위로 이렇게 쳐줄 거예요. 그러면 인아웃 스윙이 굉장히 심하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왼쪽으로 또 돌았어. 아, 그럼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니잖아요. 훅 났잖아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죠. 그러면 저는 그렇죠. 왼쪽으로 감겼죠. 이거를 또 제가 다음 시간에 드릴 레슨을 먼저 가지고 와서 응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 오늘 컨디션이 굉장히 잘 감는 거죠. 자, 그러면은 똑같이 어드레스 하고 잡았어요. 그렇죠? 왼손 그립도 뭐 똑같이 훅 그립이고 딱 잡았습니다. 근데 어떻게 공이 변하는지 보세요. 아래쪽으로 빼고 토스. 어때요? 오, 공이 심지어 밀려. 똑바로 밀려요. 그렇죠? 아, 옥선생에겐 답이 있구나. 다시. 아까 그렇게 감기더니 다시. 이게 다음 레슨하고 굉장히 연관이 있습니다. 다시 가요. 또 놓고, 자, 이번엔 똑바로 한번 가게 쳐볼게요. 자, 여기서 딱 보고 아래로 젖히고 위로 올렸어요. 그랬더니 우측으로 조금 밀리긴 했지만 공이 완전히 뻗어나가는 이러한 스윙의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뭐 큰 스윙을 하지 않았으니까. 자, 그러면 여기에서 다운 캐스팅, 사이드 캐스팅, up 캐스팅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사실은 저 정도 되면 저는 손목을 굉장히 잘 쓰는 타입이기 때문에 컨벤셔널 스윙 베이스로 골프를 시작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왼쪽으로 감기지만 일반적으로는 제가 소위 말하는 그 조작을 통해서 왼쪽으로 너무 감겨서 가운데로 가지고 와야 되는 분들은 많지 않아요. 실제로 레슨 해보면. 하지만 그 방법을 또 알려드리는 게 제 역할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께 다음 시간에 그걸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그냥 여러분이 편하게 드는 이 위치는 다운 캐스팅을 하기 위한 아이언샷을 하기 위한 그 위치다. 그거보다 조금 낮은 게 사이드 캐스팅. 그래서 우드, 유틸리티, 롱아이언. 그리고 아래서 위로 올려치는 건 업 캐스팅. 이렇게 토스해주는 동작으로 공을 쳐주는 게 바로 드라이버를 위한 스윙이다 라고까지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이 세 가지를 평소에 주구장창 연습을 하지 않으시면 여러분의 장기가 나타나요. 아, 나는 아이언을 잘 쳐. 나는 우드를 잘 쳐. 그러면 안 돼요. 골프는 다 잘 쳐야 되거든요. 그래서 다 잘 칠 수 있는 스윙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세 가지를 꼭 연습을 하시고 부단히 발전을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다음 시간에는 공을 치는데 약간 왼쪽으로 감기고 우측으로 밀렸을 때 어떻게 조치를 하는 건지, 이 옥스윙은 옥스윙만의 또 전매 특허 방식이 있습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주변에 이제 골프 어려워하는 분들 있잖아요. 저희 옥스윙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함께 멤버십 꼭 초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옥스윙 마스터 이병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골프 레슨은 이병옥 골프학교에서. 좋아요, 구독은 덤.